기드온이 나팔을 붑니다. 그러자 므낫세 지파, 그리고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의 사람들이 다 기드온에게 찾아와 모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군대의 숫자가 삼만 이천 명, 꽤 많은 숫자가 모이게 되죠. 어, 이 기드온은 삼만 이천 명을 이끌고 이제 전쟁에 나가야 됩니다. 어, 그 막막함, 그 두려움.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게 맞다면 이 양털이 어, 이슬로 젖게 하시고 땅은 마르게 해주십시오. 또 반대로 양털은 마르고 이슬, 이슬로 땅이 젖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그것에 다 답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전쟁에 나가게 되죠. 그런데 이 양털 시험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전쟁에서 기드온과 함께 하셔서 기드온을 통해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답을 주셨죠. 그런데 어떻게 하실지는 얘기 안 하셨어요. 보통 그런 일들 좀 있지 않으세요? 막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확신을 주세요. 아, 그래. 이게 맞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언제 어떻게는 안 주세요. 예. 이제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전쟁에 나가시는 이 장면에서 정말 어떻게 이기게 하실지를 말하는 것이 오늘 칠 장에서부터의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주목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 칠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쫓고 있는 백성이 너무 많다. 난 그렇게 많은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러니 이 많은 숫자가 미디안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해줬다고 확신하지 않도록 이들 중에 두려워 떠는 사람, 그래서 집에 돌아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광고해서 보내라. 그래서 기드온이 광고를 하죠. 그러, 그러자 이만 이천 명이 가버립니다. 그리고 만 명이 남습니다. 삼분의 일로 줄어든 기드온 입장에서는 아, 당혹스러운 일입니다. 고대 전쟁에서 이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를 따져본다면 어, 첫 번째는 규모, 두 번째는 전략, 세 번째는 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전쟁에서 규모란 이런 겁니다. 상대를 압도할 만할 정도의 숫자, 그리고 철병거, 어, 화살과 같은 강력한 무기들, 그리고 그 무기와 그 인원들을 유지시켜주고 끊임없이 보급해주는 보급로, 어, 병참이라고도 하죠. 이것이 일종의 규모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전략은 그 인원과 무기를 적절하게 배치를 시켜서 적군의 약점을 공략하고 어, 승리로 이끄는 작전 계획, 이게 말하자면 전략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철저한 준비, 조사, 그리고 보급이 끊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탄탄히 뒷받침되게 하는 모든 일이 말하자면 전략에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근데 마지막 사기가 있습니다. 이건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 규모와 전략을 갖췄어도 사기가 따라주지 않는다면 전쟁에서 승리하기는 참 곤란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고대 전쟁에서 규모와 전략을 뒤엎는 일들은 보통 군대의 사기에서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식량이 떨어졌다. 무기가 고갈됐다. 인원이 얼마 남지 않았다. 바로 그 상황에서도 군대의 사기가 드높다면 적은 숫자로도 많은 숫자를 깨부수는 전투들은 왕왕 있었던 거죠. 이순신 장군이 그 유명한 말을 남겼잖아요. 살려 하면 죽게 될 것이고 죽으려 하면 살게 될 것이다. 말하자면 이게 사기를 드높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냐면 규모를 줄여서 가장 적은 숫자, 적은 숫자로 맞춰가시려고 시도하십니다. 그래서 만 명이 남은 숫자도 하나님이 만족을 안 하십니다. 어떻게 하시죠? 시냇가로 데려가라. 거기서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 개처럼 고개를 쳐박고 시냇물을 마시는 자들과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자들을 구별을 해라. 구별을 해놓으니까 만 명에서 삼백 명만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고 나머지는 목이 말랐는지 힘껏 머리를 박고 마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얘기하십니다. 그 삼백 명만 데리고 전쟁에 나가라. 내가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얘기하시죠. 규모를 확 줄여버리십니다. 백분의 일로. 그렇다면 어, 백분의 일로 규모가 줄어들었고 양식이나 무기도 충분하지 못한 이 삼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한다면, 그럼 우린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어, 세 번째 요소인 사기를 드높이기 위해서 하나님 배수의 진을 치시는 거구나. 그래서 벼랑 끝 전술로 끝까지 몰아가서 이 적은 인원으로 양보다 질로 승부하시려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은 이 삼백 명의 오른손과 왼손에 무기를 쥐게 하지 않으십니다. 한 손엔 나팔을 들게 하고 한 손에는 횃불을 든 항아리를 들도록 하십니다. 어디에도 적군과 싸울 수 있는 무기를 어, 쥐라고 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 이 뭔가 자꾸 기존의 방식들이 이렇게 폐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필승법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의 필승법. 그것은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장면에서 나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자, 하나님의 필승법이 뭐죠? 그 적진으로 들어가서 네가 들은 그 말을 통해서 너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이게 무슨 필승법일까? 전략도 아니고 규모도 아니고 사기도 아닌, 그냥 들어가서 무슨 얘기 듣고 오면 너는 반드시 이길 거라는 걸 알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좀 이상, 이상한 어떤 전쟁의 방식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골짜기에 모여있던 미디안 연합군은 숫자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인파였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적진에 들어갔을 때 두 사람이 하는 얘기를 마침 듣게 됩니다. 한 사람이 야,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그 꿈에서 우리가 있는 곳에 큰 보리떡 한 덩어리가 굴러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철퍼덕 눌러버리는 거야. 말하자면 포켓몬 빵이 날라와가지고 콱 덮어버린 그런 <laughs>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친구가 이 꿈을 해석해 줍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그 보리떡 한 덩어리는 기드온의 칼이야. 기드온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는데 우리는 그 칼에 의해서 모두 죽게 될 거라는 그 예지몽을 네가 꾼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걸 기드온이 들은 겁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돌아와 삼백 명에게 나팔과 횃불을 든 항아리를 준비하고 이제 적진으로 가자고 일어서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중 얘기는 다 알잖아요. 승리했다. 깔끔하게 이겼다. 뭐 이 얘기 아닙니까? 미디안 연합군과 기드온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 승리를 얻게 하시는 필승법은 뭐였냐면 미디안 연합군을 압도하는 규모, 전략, 사기, 고대의 전쟁에서 반드시 필요했던 필승 전략, 필승 방식들은 다 벗어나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점, 즉 규모와 전략과 사기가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이유가 되도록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자신이 승리의 결과가 되시고 시작이 되시고 이유가 되기로 하시는 겁니다.
이걸 뒤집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하고 원하는 그 방식, 많은 인원이 있어야 되고 확실한 무기가 있어야 되고 그것을 잘 펼쳐내줄 전략가, 사령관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들의 사기를 드높여줄, 그래서 우리를 단단하게 하나로 묶어주는 그 모든 기대들로부터 하나님은 뭐랄까요? 말하자면 정면 충돌하셔서 깨부수시는 겁니다. 왜? 그것들이 너희에게 승리를 주지 않는다. 그것들이 너희를 구해줄 리가 없다 하는 거죠. 여기서 보면 오히려 하나님은 미디안과 싸우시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충돌하고 계시는, 싸우시는 것이 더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어떤 것들과 싸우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적군을 압도하는 이스라엘이 되길 바랬던 생각과 싸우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미디안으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가 미디안을 압도하는 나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미디안을 이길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과 자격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거 해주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하나님 그거 해주세요 라고 할 때 마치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 간구를 하는 듯 보이죠. 근데 하나님은 이것을 믿음으로 여기지 않으시는 겁니다. 왜일까요? 이스라엘이 원하는 건 적군을 압도하는 큰 이스라엘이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걸 해주실 수 있는 신령하고 영험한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이스라엘과 타협하지 않고 계시는 겁니다. 아니다. 내가 너희의 구원이고 내가 너희의 힘이고 내가 너희를 유일하게 위해 줄 수 있는 바로 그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생각과 정면 충돌해서 그걸 깨부수시려고 삼만 이천 명 너무 많아. 만 명 너무 많아. 칼과 창, 철병거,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으로 너희가 확인해야만 해. 즉 이스라엘의 모든 예상이 뒤집어지고 모든 기대가 수포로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알게 하시려는 과정이셨던 겁니다. 안 돼. 너희가 바라는 그 시점에서 난 일하지 않을 거야. 너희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는 움직이지 않을 거야. 아니, 너희가 나한테 와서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를 확인해 라고 하는 전쟁이 바로 이것이었던 거죠. 상대를 압도할 만한 규모, 전략, 사기를 가진 군대라면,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이 소유하고 있다면, 아니 하나님이 그런 군대를 마련해 주셨다면 이제 그 강한 군대는 이스라엘을 위하는, 이스라엘이 필요로 하는 자신들의 안전감을 확보해 주게 되는 바로 그 무엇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의 자리를 그 강한 군대로 대체해 버릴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하나님을 대체한 무엇들이 참 다양하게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인 게 아마 돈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명예, 인간관계, 그리고 좋은 직장과 좋은 학교, 뭐 여러 다양한 것들. 거기에서 우리는 어떤 안정감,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을 해소해 줄 만한 그 무엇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확신에 가득 차 우린 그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둡니다. 그것이 있어야만 된다고. 그럼 그게 없을 땐 어떻게 하죠? 불안해하고 분노하고 허탈해합니다. 우울해합니다. 왜 나는 그게 없지? 저 사람은 그게 있는데. 어릴 때 엄마들이 우리한테 자주 했던 얘기 있잖아. 야, 옆집 동현이는 이번에도 전교 일 등 했대더라. 너는, 너는 왜 이러니? 그런, 그런 얘기들이 우리 엄마 입에서 나올 때 우리에게서 확인하는, 확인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 엄마는 공부 잘하는 나를 원하시는구나. 그냥 내가 아니라 공부 잘하는 자식을 원하시는구나. 나는 필요 없나 봐. 쓸모 없나 봐. 거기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 부모로부터 불안을 학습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만 하고 어떻게 되어야만 한다라는 걸 이미 누군가를 통해서 끊임없이 세뇌당하면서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못돼서가 아닙니다. 악당이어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고 배워온 사실의 결과들이 우리의 지금을 분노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지금을 허탈하게 하는 것이고 우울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 나한텐 그게 없지? 왜 난 그게 안 되지? 왜 나는 더 하는데도 여전히 여기밖에 안 되는 거지? 라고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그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저 좋은 직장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이번에 투자한 데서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와 선교 단체에 넉넉히 기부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쓸 수 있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좋은 배우자 만나서 그 배우자를 통해서 믿음의 가정을 꾸려갈 수 있게 해주세요. 다 우리는 그렇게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기도인 양 하나님께 구하지만 그 기도의 내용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채워지지 않아도 하나님께 감사하는지, 그걸 응답해 주지 않으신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대해서 갖고 있는 마음은 여전히 지킬 수 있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히려 들어주지 않으시면 원망할 준비를 하고 기도하는 건 아닌가요? 하나님은 얘기하시는 거죠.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듯이 나는 너의 인생에서 대체 불가한 하나님이 되기로 했어.
너의 기대보다, 네가 갖고 싶어하는 것보다, 네가 얻기를 원하는 그 무엇들보다 내가 더 중요하고 내가 더 필요하며 내가 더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는 바로 그 대상이 되기로 나는 마음을 먹어서 나는 그것에 타협이 없어. 네가 나를 통해서 네가 원하는 것들을 얻어내는 것에 내가 쉽사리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네가 그것을 나로 여길까 봐. 십 계명의 일 계명과 이 계명은 바로 그 내용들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십 계명의 일 계명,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십 계명의 이 계명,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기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내 자리 그리고 나와 맺은 관계를 빼앗기는 일을 참지 않는 하나님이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너와 사랑의 관계 안으로 묶여 있어. 나는 그저 네 인생에 신비하고 영험한 자판기로 네가 필요한 것들을 내주며 하나님 오늘도 고마워요 라는 그 하찮은 잔돈 같은 반응을 받고 싶은 하나님이 아니야. 난 너와 함께 있으며 너의 모든 자리에서 네 인생에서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으로 있기로 마음을 먹은 나야. 그러니 나의 자리를 다른 걸로 대, 대체할 때 나는 허용하지 않을 거야. 난 참지 않을 거야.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하나님이 지혜로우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내가 무언가를 요구할 때 그 하나님의 그 완전하고 전능하심을 통해 무언가를 얻어낼 수 있겠다라는 확신과 기대, 이걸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치게 됩니다. 믿음은 관계를 수반하게 됩니다. 다 밀어내고 다 뽑아내고 다 채로 걸러도 마지막에 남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이 되는 것이 믿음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죠. 마지막 시험을 기억하실 겁니다. 사탄이 가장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데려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며 그리고 모든 찬란한 영광들 앞에 예수님을 세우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어떤 의미일까요?
천하만국의 모든 권력과 그리고 그 영광과 위용찬란한 많은 소유와 그리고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눈앞에 펼쳐진다고 해도 그것들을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내서 마지막에 남는 게 하나님이 아니라면 나는 행복할 수 없고 나는 기쁠 수 없고 나는 만족할 수 없다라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깊이 묶여있는 예수님의 선언이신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해 먹기 좋은 대상으로 여기지는 않은가 생각해 봐야 하는 지점이 이 사건을 통해서 등장합니다. 기드온이 그 보리떡 꿈꾼 이야기를 듣고 나서 바로 반응했던 모습이 무엇이죠? 기드온이 듣고 하나님을 경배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이 전쟁의 승패는 얼마나 많은 인원을 동원하느냐, 얼마나 완벽한 전략을 짜느냐, 얼마나 드높은 사기를 갖추느냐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에 대한 여부에 달려 있는 거구나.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시는구나. 저 적군들의 꿈에까지 들어가셔서 당신이 일하시는 것을 보이실 하나님이라면 이 전쟁은 이미 끝난 거다. 하나님이 여기서 일하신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지금 도착한 그 자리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무리 가난하고 현저하게 메말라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내시고 우리로 그 자리에서 함께 누리자 하십니다. 우리 삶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 관계를 포기해서라도 얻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게 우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필승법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생의 완벽한 성취와 만족 역시 하나님 자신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게 아니고 뭘 채우시려고요? 모든 기대할 수 있는 것과 즐겁고 기쁠 것과 만족할 것을 걷어내고도 하나님이 거기 계신가? 그렇지 않은가? 이걸 우리가 끊임없이 분별하고 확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마치 바닷물을 퍼마시는 것과 같은 끊임없는 목마름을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고 마셔도 마셔도 해갈되지 않는 바로 그것 말이죠. 하나님 없는 무엇은 우리에게 공허와 허무와 분노만 안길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있고 나머지가 없어도 우린 그 자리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 덩굴에 포도가 맺히지 않는다 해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를 구원하신 그분으로 인하여 기뻐할 것이다. 이게 우리 평생의 고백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얻게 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아니겠습니까? 거기로 오십시오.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